맘카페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요즘 저속노화 식단이 인기를 끌면서 건강한 식재료 찾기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특히나 아이들 건강에 관심이 많은 어머님들 사이에서 식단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에 힘입어 트레이더스가 어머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기의 원인은 바로 트레이더스만의 무첨가물 꿀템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먹킷리스트에서는 트레이더스 무첨가물 건강템 열 가지를 조사해봤는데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집안 가득 퍼지는데요. 옛날 방식 그대로 가마솥에 볶은 통참깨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진한 참기름 향기가 일반 제품들과는 비교할 수조차 없습니다. 미역국부터 비빔밥까지 어디에도 사용해도 잘 어울리는데요. 오늘은 제가 특별한 참기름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펠리니라는 얇은 파스타면을 준비해주세요. 잘 익은 카펠리니에 참기름을 두르고 잘 섞어준 뒤 깻잎과 낙지젓을 올려주면 고소한 참기름 향과 짭짤한 낙지젓이 잘 어울리는 낙지 카펠리니가 완성됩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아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심지어 오늘도 한 그릇 뚝딱 해치웠습니다. 저속노화에 딱 맞는 주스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트레이더스에 출시한 에이비씨 주스인데요. 비가열 처리 공법으로 만들어 사과, 비트, 당근에 있는 영양소를 최대한 살린 제품입니다. 설탕이나 색소 같은 인공 첨가물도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다더라고요. 칼로리까지 낮아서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참 좋은데요. 백 밀리리터에 겨우 사십오 칼로리? 이거는 거의 물 아닌가요? 맛은 어떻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트와 당근 특유의 맛과 향이 느껴져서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용진이 형, 설탕 조금 넣는 건 괜찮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요즘 제가 푹 빠진 치즈가 하나 있는데요. 샐러드부터 빵, 피자까지 어디에 올려 먹어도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백삼십 년 전통의 이탈리아 치즈 브랜드 갈바니에서 만든 리코타 치즈입니다. 지방을 제거하지 않은 원유를 그대로 사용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치즈에서 느껴지는 풍미가 다른 제품들이랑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보기와는 다르게 순두부같이 부드러운 질감이었는데요. 씹다 보면 콩비지처럼 작은 덩어리 같은 게 입안에서 느껴지더라고요. 숟가락으로 푹푹 떠서 샐러드와 함께 먹어주면 고소한 치즈 맛에 평소에 잘 안 먹던 샐러드 한 그릇도 뚝딱입니다. 요새 제 인스타 피드에 자주 떠서 알고는 있던 제품인데 요게 트레이더스에 진열되어 있어서 얼른 하나 집어봤습니다. 프랑스 원유를 사용해 만든 제품인데 그래서 그런가 풍미가 기존의 버터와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고소한 버터의 풍미가 빵은 물론 리조또, 파스타, 스테이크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포장을 뜯어보면 사용하기 편하게 버터가 하나씩 소포장되어 있는데요. 요거 파스타에 한번 넣어 먹어봤는데 고소한 풍미가 확 하고 살아나는 게 기존에 제가 먹던 파스타하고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요거 하나는 냉장고에 꼭 하나 쟁여두세요.
정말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눈을 씻고 찾아봐도 토마토 말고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데요. 백 퍼센트 이탈리아 토마토로만 만들어진 제품으로 믿고 마실 수 있겠더라고요. 이미 외국에서는 돈시몬과 양대 산맥을 이룰 정도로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여섯 팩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가성비까지 넘사벽. 토마토의 신선한 맛은 가득! 그런데 설탕은 제로니까 건강음료로 이 녀석만한 게 없습니다. 이거 새우 맞죠? 과장 조금 보태서 이렇게 큰 새우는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살이 통통하게 오른 게 구워 먹기 딱 좋겠더라고요. 달달한 살에 녹진한 내장까지 뭐 하나 버릴 게 없었는데요. 이번에 친구들이랑 캠핑 가면서 이 녀석 하나 사갔는데 고기랑 조합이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여러분, 요새 혹시 키토라고 들어보셨어요? 키토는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해서 지방의 연소를 활성화시키는 다이어트의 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요새 핫하디핫한 메뉴가 바로 키토 김밥. 밥을 빼거나 조금만 넣고 계란지단을 듬뿍 넣어 탄수화물은 낮추고 단백질은 높인 메뉴인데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지만 이게 가격이 좀 무섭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줄에 칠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마냥 안 먹고 말지 하기에는 고소한 계란과 김의 조합이 인상 깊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찾아낸 제품이 바로 이 트레이더스의 계란김밥입니다. 한 팩에 총 다섯 줄, 계산해보면 한 줄에는 약 삼천 원 정도? 가격도 저렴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기만 하면 금세 뚝딱이라 먹기에도 너무 간편합니다. 전자레인지에 삼 분 딱 돌려주면 고소한 냄새가 솔솔 나는 뜨끈한 계란김밥이 완성! 참깨까지 톡톡 뿌려주니 보는 눈까지 즐거워지는데요. 김밥 한 개를 입에 넣는 순간 스크램블 에그가 너무 부드러워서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 가격도 맛도 심지어 단백질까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이 김밥. 그런데 키토 김밥이라 하기에는 탄수화물이 꽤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라고 하는 게 더 맞겠네요. 쌀밥만큼이나 우리들 식탁에 단골로 올라가는 게 바로 이 식빵이죠. 요새 건강빵 트렌드가 유행이 되면서 호밀, 로만밀, 잡곡 등 다양한 재료의 식빵들이 많지만 가격은 또 왜 그렇게 비싸던지 하던 찰나에 알게 된 게 바로 이 삼립 서른한 가지 곡물앤 씨앗 식빵입니다. 통밀, 퀴노아, 귀리, 메밀, 아몬드, 녹두, 현미, 보리 등 무려 총 서른한 가지, 다 셀 수도 없을 만큼 다양한 곡물이 들어간 이 식빵이 두 팩에 구천 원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이거 갈 때마다 매대 비어있는 거 다들 아시죠? 새우부터 홍합, 오징어까지 맛있다는 해산물은 총집합. 요리할 때 꼭 필요한 트레이더스 해산물 믹스를 소개합니다. 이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온갖 해산물이 거의 일 킬로그램, 삼백 그램씩 총 세 팩으로 소분되어 있어서 냉동실에 쟁여두고 조금씩 먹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국물 요리에 써도 좋지만 볶음 요리에 넣어 먹어도 정말 찰떡이었는데요. 살짝 해동시킨 후 두부면, 간장, 굴소스와 함께 볶아주면 맛있는 다이어트 음식 해산물 두부볶음면 완성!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코스트코에 가면 꼭 먹게 되는 제품 중 하나는 바로 초밥. 조금 늦게 가면 늘 오십이 피스짜리만 남아있어서 구매를 미루곤 했는데요. 트레이더스 스페셜 초밥으로 맛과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스물여덟 피스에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요. 심지어 트레이더스는 마감 할인까지 있어서 저는 만 오천 원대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초밥 하나당 얼마야? 거의 오백 원대 아닌가요? 거기다 간장, 와사비, 락교, 초생강까지 센스 만점. 아, 물론 가격이 저렴해도 맛이 없으면 안 되겠죠? 광어, 연어, 홍새우, 가리비, 문어, 장어까지 딱 호불호 없는 조합으로 구성도 좋고 심지어 맛도 좋습니다. 연어랑 홍새우는 아주 쫀득쫀득하고 광어는 국내산이라 그런가 너무 신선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의외는 이 장어 초밥이 생각보다 맛있던데요. 오늘 머킷리스트에서는 트레이더스 건강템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머킷리스트에 여러가지 추천 먹거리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